우리 스태프들하고 다녀왔습니다. 아주 너무너무 짧지만 뜻깊은 일정이었고 또 우리 오랫동안 팬들이 준비해 주셨던 그 타임스퀘어에 그걸 또 이번에 또 미국 간다고 또 그 탁 또 이렇게 힘들게 해주셔가지고 그 앞에서 인증샷도 딱 찍고, 네? 인증샷, 이 사진, 영탁 미쿡 좋았어? 네, 좋았어. 여기 사진, 갖고 와주셨네. 아이고. 저게 합성이 아니에요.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<laughs> 합성이 아닙니다, 이게. 네, 진짜 가서 이렇게 또 인증샷도 찍고 왔고요. 또 여러 가지 일정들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다음에 음식들도 맛있게 먹었고요. 개인적으로는 이제 일정들이 끝나고 나서 공연을 3개를 봤습니다. 어떻게 보면 레슨 받고 온 거죠. 할아버지께서 연주하시는 아주 작은 재즈바에 할아버지 연주를 들으면서 칵테일을 한 잔 마셨고요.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재즈 클럽에 가서 연주하시는 여성 보컬리스트, 그 다음에 밴드 공연을 봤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날 오기 전에는 그 뮤지컬 MJ, 마이클 잭슨 뮤지컬 공연을 또 봤습니다. 예, 너무 감사한 레슨을 받고 왔죠. 그래서 오늘 조금 그 레슨 받은 모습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잘 안 되네. <laughs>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나 봐요. 네. <laughs> 네. 공연도 또 마찬가지로 방송 촬영도 되게 잘 하고 왔고요. 외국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 저는 한인분들이 더 많으실 줄 알았어요, 사실. 근데 거의 대다수의 관객 여러분들이 다 외국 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라웠고, 그 와중에 제 노래를 또 알아주시고 같이 불러주시는 그런 상황들에 너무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근데 예상외로 막걸리 한 잔 전주가 나오는데 그 외국 분들이 예! 이러시더라고요. 나 깜짝 놀랐어요. 이거를? 이 노래를? 그래가지고 그 말인즉 결국은 이 K-팝 컨텐츠, K-팝 문화가 그만큼 외국의 아이돌 분들을 뿐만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잘 전파가 되고 한류가 많이 왕성하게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고요.
뭐 여러 가지 공부가 많이 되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시간이 된다면 나중에 또 따로 한번 조금 여유 있게 여행을 가고 싶긴 한데 지금은 일할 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런 의미에서 미국에 다녀온 기념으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팝송을 준비해 봤습니다. 좋아하실 법한. 네. 미국에서든 어디든 음악은 또 다 통하는 거니까요. 여기 우리 형님들도 계시고 또 누나들, 그 다음에 조금 더 위에 누나들, 예, 조금 더 위에 형님들, 다 모든 분들이 아실 법한, 좋아하실 법한 팝송 한 곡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큐!